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무결점 컨텐츠 용스입니다. 오늘 타이어테크 만수점에 와서 지금 오른쪽 뒷바퀴 공기압력 센서가 지금 불이 들어와 가지고 검사 한번 하러 왔는데요. 제가 여기서 렌탈로 타이어를 교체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달에 11,800원 정도 내고 있는데요. 이자도 없고 이렇게 타이어 교체하는 것도 이자도 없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36만원을 나눠서 내는 건데요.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큰 돈 안 들어가고, 예, 그리고 이자도 없고, 그렇게 해서 지금 타이어 지금 수리하는 것도 다 렌탈 기간 안에 무료로 다 이렇게 서비스가 돼 있습니다. 사장님께서 이렇게 친절하게 잘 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들도 여기 한번 이용해 보시면 후회 없이 타이어 관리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아, 지금 뭐 하나 박혀 있나 봅니다, 지금. 아이고, 우리 집사람은 내가 수리해 놓으면 차 부셔먹고 <laughs> 이렇습니다. 야, 큰 쬐끄만 못 같은 게 박혀가지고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는 이제 넥센 타이어를 취급을 하고 있고요. 제가 한번 여기 한번 크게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타이어 렌탈 4짝 기준 월 1만원대, 제휴카드 이용 시 0원. 와, 제휴카드 카드 만들어서 하실 분들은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십시오. 파손 시 무상교체, 계약 종료 시 반납 없음. 이 얼마나 좋은 서비스입니까? 야, 정수기보다 싸다. 정수기보다.
제가 뭐 여기 업체하고 뭐 이렇게 뭐 연결되어 있는 건 아니고요. 차량 타이어 무료 서비스 받으러 왔는데 친절하게 이렇게 해주시고 계셔가지고 또 꼼꼼하게 점검해 주십니다. 여러분 주말 즐겁게 보내시고요. 오늘은 또 금요일이니까 불금 보내세요. 바이바이.